자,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제가 이번 11월에 이 시험을 치고 만약 합격이 나면 혹시 몇 월에 학기가 시작되나요? 보통 9월에 학기가 시작이 돼요. 9월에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23년 11월에 응시를 해요. 응시. 그러면 합격은 9월. 간혹 5월에 나는 케이스가 있어요. 그러면 와, 더 일찍 들어오래. 나 되게 좋게 보였나 봐. 나 점수 잘 받았나 봐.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그렇지 않아요. 왜냐? 안 좋은 거예요. 5월 학기가. 5월 학기는 원래 방학 학기예요. 여름이거든요. 그죠? 미국은 원래가 9월이 첫 학기죠. 그리고 1월이죠. 근데 버클리 음대는 trisemester제예요. 그래서 방학을 돌립니다. 이때 주로 어떤 학생들이 들어오냐? 5week 어쩌고저쩌고 프로그램 해가지고 미국의 고등학생들이 주로 이렇게 체험하러 오는 거예요. 그 학교의 퀄리티가 훅 다운이 되겠죠. 뭔가 정신없겠죠. 그죠? 거기에 껴서 수업을 듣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기간도 짧습니다. 여름에는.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교수님이에요. 본인이 여름에 놀고 싶겠어요? 봄이나 가을, 겨울에 놀고 싶겠어요? 언제 놀고 싶죠? 바캉스를 간다. 장.
여름이죠.
그죠? 그러면 본인이 좀 파워가 있고 실세인 교수라면 가겠어요? 안 가겠어요?
아, 안 가죠.
아니, 휴가를 가죠. 그죠?
아, 휴가는, 예, 휴가는 여름에 가겠죠.
그죠? 그러니까 학교에 남아있는 교수님들의 가능성은 교수님이 어떨 건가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그래요. 그러다 보니까 5월은 저는 추천을 안 해요. 무조건 이때 가야 됩니다. 이때 혹은 이때 입학을 하는 게 좋아요. 5월은 진짜 거지 같아요. 정말 거지 같습니다. 두 번째로 더 거지 같은 이유는 진짜 이것보다 더 거지 같은 이유이기도 한데 뭐냐 하면 원래 방학학기잖아요. 9월에 입학을 했어요. 그러면 1월 학기를 듣고 그 다음 5월이 시작돼서 또 9월 학기를 듣고 1월, 5월에 쉬고 방학을 하고 9월, 1월 방학하고 9월, 1월 방학하고 이걸 거듭하다 졸업을 하는 거예요. 근데 5월에 시작을 했어요. 그러니까 9월하고 1월까지 해야 그 다음 방학입니다.
신입생으로 입학을 했는데 정신도 없는데 난 좀 한 학기 쉬고 싶은데, 예를 들어 1월 학기에 입학한 학생은 한 학기 듣고 방학을 하죠. 그러니까 복습도 하고 뭔가 학교 다니면서 잘 적응이 안 됐던 부분들을 적응도 하고 뭔가 다시 한번 호흡을 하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 5월에 입학을 하면 9월, 1월 쉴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선생님 그냥 좀 그냥 쉰다고 하면 휴학하면 안 되나요? 비자 문제가 있죠. 유학생은 시민권자가 아닌 이상에. 그죠? 그리고 집 계약도 해놨어. 그 짐도 다 내가 침대랑 뭐랑 다 사놨어. 그럼 어떡해? 선생님 기숙사가 있잖아요. 기숙사. 아, 그죠. 기숙사 있죠. 자, 계속 계속 얘기를 해보세요. 계속 반론을 제기하면 제가 그거에 대한 얘기를 다 해줄 수 있습니다. 기숙사를 들어가게 되면 기숙사 일단 비싸요. 그리고 이 기숙사는 밥값이 포함이 돼 있어요. 근데 그 밥에 한식이 나오냐? 그게 한식이 기본이 아니죠. 한식에 익숙한 사람들은 밥 먹고 싶을 때 밖에 나가서 먹어요. 그럼 기본 한 2만 원 정도 돼요. 평균. 그러면 학교에 낸 밥값 대략 만 얼마 정도랑 2만 원 합쳐서 한 끼에 3만 원에서 4만 원 정도가 나가는 거예요. 그걸 매번 해야 됩니다. 일주일에 한 번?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먹나요? 아니죠. 뭐 외부에서 내가 연습이 있어. 뭐 약속이 있어. 그래서 밖에서 먹어야 돼. 기숙사에서 안 먹었으니까 돈 돌려주세요. 그런 거 없어요. 냈으면 끝. 이런 얘기를 자세하게 하기 시작하면은 한 달 내내 얘기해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, 그래서 11월 달에 입학을 하게 됐을 때 갈 수 있는 거는 가장 좋은 건 입학하는 건 9월이다. 아니면 살짝 늦춰서 1월이다. 그리고 우리가 그러면 11월에만 볼 수 있나요? 아니에요. 우리가 9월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11월에 봐도 되지만 2월에 봐도 돼요. 2월. 아이고, 왜 3월이래? 헷갈리니까 여기다 써야지. 2월에 봐도 돼요. 자, 그러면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얼마가 늘었어요? 3개월이 늘었죠. 11, 12, 1. 3개월. 3개월이면 얼마가 는 거예요? 만약에 내가 준비한, 지금까지 12개월 준비했어. 그 중에 3개월이 늘었어. 우리 30% 할인만 해줘도 막, 와, 지금 싸다 느끼는데 30%가 늘었어, 지금 여기서. 그러면 12개월 준비한 나와 15개월 준비한 내가 실력이 똑같을까요? 말이 안 되죠. 그럼 누가 더 합격할 가능성이 높을까요? 장학금 가능성이 누가 더 높을까요? 당연하죠. 2월. 그러면 11월에 보면 1월에 입학은 못하나요? 1월은 못해요. 너무 붙어 있어서 안 돼요. 한 5월에 오디션을 봐도 9월에 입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근데 여유 있게 하려면 최소한 한 3, 4월에 보는 걸 저는 추천을 해요. 최소한 3, 4월. 안전하게 2월. 가장 바보 같은 건 11월에 보고 3개월 다른 사람한테 유예 기간을 더 기회를 줘놓고 나는 장학금 못 받고 9월에 입학하는 거. 그리고 더 멍청한 거는 5월에 입학하는 거. 장학금 못 받고 5월에 입학하는 거. 그리고 가장 슬프고 멍청한 거는 불합격하는 거. 인버클리 선택을 안 하고 혼자 알아서 하다가 아니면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불합격하는 거. 그게 가장 슬픈 일이죠. 이렇게 수등이 등급이 있습니다. 저는 이거를 10년 넘게 봐왔어요. 10년 넘게 불합격해가지고 저를 찾아온 학생으로 봤고, 그리고 장학금 못 받아서 저를 찾아온 학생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봐왔고, 그리고 제가 그 수많은 강사분들을 채용을 하면서 이 강사가 어떻게 준비를 했고 그래서 어떻게 버클리음대에 입학했는지를 다 그 서류들을 제출할 거 아니야. 그리고 제가 면접을 보면서 인터뷰를 할 거 아니에요. 그런 걸 통해서 지금까지 봐왔던 겁니다. 수많은 데이터로 본 거예요. 제가 버클리음대 입학처장보다 많이 합니다. 입학처장님이 물론 뭐 일부러 틀린 얘기를 하진 않겠지만 진짜 입학을 하게 되는 그 통계랑은 다른 점들이 많이 있어요. 실제 버클리음대에서 얘기하는 거는 정말 많이 다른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제가 껄끄러워지기 싫어서 얘기를 안 할 뿐이에요. 자, 여기까지 있어서 질문, 의견, 소감? 장?
어, 확실히 생각 없이 입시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되게 체계적으로 입시가 다 짜여져 있어서 되게 뭔가, 어, 입시도 하나의 전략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
맞습니다. 훈?
일단 선생님 그 자신감에 약간 좀 안심이 되고요. 그리고 도움 없이 하기보다는 이렇게 도움 받으면서 할 수 있는 게 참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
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제가 요거 얘기한 거 대단한 것처럼 보이죠? 대단한 거 맞아요. 100가지 중에 한 가지 이야기한 거예요. 100가지 중에 한 가지. 나머지 99가지도 앞으로 계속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수고 많았고 다음 시간에 봐요.